오랫동안 방치되고 있는 옛 강촌역의 피암터널 활용 방안을 놓고 최근 의견이 분분합니다. 시설 주인인 국가철도공단은 최근 폐쇄나 철거 검토에 들어갔는데 춘천시는 활용 방안을 찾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당장 안전진단 등 절차를 밟기 위한 비용을 놓고도 이견이 적지가 않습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천구백구십 년대 대학생 엠티 명소이자 춘천의 대표 관광지였던 강촌. 이천십 년 경춘선 복선전철 개통 후 새 역사가 생기면서 운영을 중단했습니다. 시민들의 추억이 깃든 이백사십칠 미터짜리 피암터널은 기억 뒤편으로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.
강촌의 얼굴이면서 상징이 돼버렸어요. 명물입니다. 보존을 하면서 어, 우리가 활용을 하면서 또 이걸, 이거를 지키고, 지켜줘야죠.
시설은 오십 년 넘어 노후되고 관리의 손길도 닿지 않으면서 최근 안전에 대한 우려까지 나옵니다. 이에 국가철도공단이 최근 춘천시에 시설을 활용할 계획이 있냐고 물었습니다. 이미 폐역이 된 지 오래된 만큼 폐쇄하거나 철거하려는 구상입니다. 춘천시는 반대합니다. 관광자원으로 가치가 크고 상류 댐 방류에 대비해서는 대피용 비상도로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어떤 방향으로든 협의를 하려면 가장 시급한 건 안전진단입니다. 관건은 안전진단 비용입니다. 누가 얼마를 부담할지를 놓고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. 공단 측은 누가 활용하는지에 따라 비용을 분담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반면 춘천시는 국가철도공단의 진단과 보수 책임이 있다고 주장합니다.
이십 일 회의에서 모든 기관이 합당한 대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이견이 커지자 철도공단과 춘천시 등은 조만간 모여 큰 틀의 해결 방안을 논의하기로 해 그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